One, two, three, four.
메뉴가 조금 바뀌었는데 오늘은 베이컨하고 계란하고 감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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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미스터 리입니다. 하하, 일곱 시 사십삼 분이에요. 칠월 이십칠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이에요. 조금 게으름 폈어요. 아, 새벽에 깨가지고 꼭 잠이 안 와가지고 나중에 한 여섯 시 지나서 조금만 더 자자, 조금만 더 자자 그러고 있네요. 자, 후다닥 먹고 이삿짐 싣고 또 동쪽으로 출발해 보자고요. 호텔에서 자면은 아침을 꼭 먹게 돼요. 베이컨이 완전 과자네요, 과자. 음. 네, 시동을 걸었어요. 여기 가서 오늘 일할 친구 일당줄. 바로 여기 또 앞에 에이티엠이 있어요. 여기 아주 좋네요, 호텔이. 그 볼보 세일즈맨이 연락이 또 안 되더라고요, 계속. 그래서 며칠 전에 한 이틀 연속 전화를 했는데, 그러다가 사무실에다 직접 이제 전화를 했더니 영국으로 휴가를 갔답니다. 그래서 제가 보이스메일에다, 메일에다가 뭐라고 막 좀 짜증냈어요, 거기다가도. 그랬더니 다음날, 그 어저께죠? 아, 어저께? 문자 메시지가 왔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문자 메시지. 영상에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뭐 미안하다고는 하더라고요. 미안한 건 알더라고요. 어떻게 에이피유가 그렇게 오래 걸려요, 다는데. 근데 핑계는 그 에이피유 핑계를 대는데, 참, 그, 그 뭐야, 에어, 에어, 그, 에어댐이라고 하죠. 그거 끝에 달린 거. 그것도 안 해놨을 것 같고, 리콜 대상인 것들 다 check up해서 교체해 놓으라 그랬는데 그것도 안 했을 것 같고, 팔월 칠일 날 돌아온대요, 그 세일즈맨은. 그랬더니 이제 다른 영업사원이 이제 저하고 지금 컨택을 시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그걸 뭐 타이틀을 먼저 만들어야 되거든요. 저보고 사인해서 보내라고 이제 서류 보냈더라고요. 영업사원이 박, 이제 다른 영업사원이 이제 그걸 해주고 있어요.
아무튼 제가 이 트럭 살 때는 제가 신경 쓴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회사에서 일처리를 다 해줘가지고. 이번에는 좀 제가 스스로 모든 걸 다 알아서 하려고 그래서 그런 건가, 회사를 안 통하고. 그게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회사에서 그 제 일 처리해 주는 사람이 약간 수수료를 챙긴 것 같긴 하더라고요. 아무튼 자, 손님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새 트럭은 그렇게 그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제가 이제 서류를 사인해서 보내면 이제 서류, 그 서류 작업은 뭐 이, 삼 일이면 끝난, 끝날 거예요. 번호판 달고 그러는 건. 문제는 트럭이 나와야 되는데 가서 보자고요. 보자고요. 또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되겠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오늘 중요한 건 오늘 일을 또 마치는 겁니다. 열심히 일해 보겠습니다. 마을이 그냥 평화로워 보여요. 그렇죠? 네, 제 트레일러가 저기 보이네요. 어이구, 호세가 벌써 왔네. 호세가 좋은 친구예요, 참. 자, 이제 이만큼 공간이 비어 있잖아요, 지금. 이게 어디까지 차는지 보자고요. 자, 시작해 보자고요. 일하는 친구들이 물건을 내오기 시작했어요. 자, 트럭을 채워 보겠습니다. 네, 꽉 찼어요. 트럭이 꽉 찼어요. 호세? 호세. <laughs> 예, everybody 호세 here. 예. <laughs> 예, 오늘 호세가 도와줘가지고 저는 별로 안 힘들었어요, 오늘은. 오늘은 호세, 호세, 카를로스. 예. 그리고 호세 와이프가 같이 일했어요. 그래서 아주 쉽게 저는, 저는 쉽게 일을 했습니다. 그래도 뜨거워요. 네, 엄청 뜨거워요. 꽉 찼어요, 이제. 뒤에 조금 쓰레기 매달아 가지고 창고에다 갖다 버리고 정리하고 출발하면 됩니다. 다 실었어요. 이제 월요일에 플로리다 템파에 내리기로 했고, 지금 플로리다에서 스케줄 하나 지금 집어넣는다고 그러네요. 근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이게 이제 여기 밀리터리 군인에서는 용어가 블루 바크라 그래요. 그래서 전사한 것 같아요. 어디서. 예. 전사자 이제 이삿짐을 나르러 가야 돼요. 아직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저한테 아직 어스, assign은 안 됐어요. 보자고요. 플로리다에 일단 갈 겁니다. 그래서 일요일에는 템파에 가서 하루 정도 쉴 것 같아요. 내일 토요일, 금요일, 토요일 운전하면 일요일 날 도착하거든요. 네, 창고에 내릴 거라 가지고 하루 거기서 쉬어야 돼요. 템파에 가서 쉬자고요. 그 극장이 있어요, 거기에. 그 창고 근처에. 그래서 창고 근처 호텔에서 묵으면서 영화도 보고 뭐 놀으려고요. <laughs> 놀 생각만 하고 있어요. 자, 이제 다 실었습니다. 나가보자고요. 네, 샤워를 했어요. 샤워하고 음료수 샀어요. 지금 여기 럽스에 왔는데 너무 뜨거워요. 그 다섯 시 사십 분인데 너무 뜨거워가지고 그냥 운전해서 가려고요. 그래서 해가 지면 그때 나오는 휴게소에 가서 하루를 마감하려고요. 너무 뜨거워요. 트럭에서 못 자요. 저는 엔진 켜놓고 자는 거 싫거든요. 그래서 트럭에도 안 좋고 그냥 가겠습니다. 갈 때까지 가보자고요. 여기는 이백팔십칠 번이에요. 사우스 방면이에요. 남쪽 방면으로 달려가고 있고요. 달라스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요거는 interstate는 아니에요. 이걸 뭐라고 하려나? Highway, highway? Highway라고 하나?
Sometimes it feels like these old ways are hanging on like wax, dripping off a candle, burning slow. These days and dragging on, they're dragging on. Oh Lord, sometimes these days I don't know.
네, 여기는 벨뷰입니다. 벨뷰. 워싱턴주 그 시애틀 쪽에도 벨뷰 도시 있잖아요. 여기도 벨뷰예요. 근데 여기는 여기 그 도시 들어올 때 population 그래가지고 인구가 몇 명 사는지 쓰여져 있거든요. 요 벨뷰 요 도시에 몇 명 사는지 아세요? 모르시죠? <laughs> 이백팔십구 명 산대요, 여기에. 요 도시에. 아주 조그만 마을이네요, 그죠? 서로 다 알겠어요, 이 마을 사람들은. 이백팔십구 명. 아유, 주유소도 다 그냥 문 닫았네.
뭐라 그러는 거죠? 그게 이렇게 쇠퇴, 쇠퇴해 간다고 그러나요? 조금씩, 그죠? 마을이 죽어가고 있나 봐요. 그죠? 이백팔십구 명이 살고 있는 벨뷰입니다. 저 워싱턴주의 벨뷰는 엄청나게 살 건데요. 그죠? 우리 상민이 동생 몇 명 사는지 댓글로 남겨줘요. 네, 우리 상민이 동생 열심히 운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빵 배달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주. <laughs> 이제 올해, 올해 말에 트럭을 오-, 주문한다고 그러는데 봐야죠. 새 트럭 주문해가지고 이삿짐 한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상민이 동생이요. 우리 회사에서 같이 일한다고 하는데 봐야죠. 상민이 화이팅! <laughs> 죄송합니다. 개인적인 얘기를, 뭐, 뭐 개인적인 얘기 하는 데잖아요. 그죠, 이게? 어. <laughs> 자, 그냥 계속 깜깜해질 때까지 운전할 거예요. 너무 더워가지고 트럭에서 자려면 해가 진 다음에 트럭을 세워놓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벨뷰입니다. 벨뷰.
Yesterday is over and tomorrow ain't here. Although I'm seven years sober, I can't stop looking, can't stop looking at my yesterday is over and tomorrow ain't here. Although I'm seven years sober, I can't stop looking, I can't stop looking, I can't stop looking.
네, 열 시 칠 분이에요. 여기 러브스에 도착했어요. 밴이라는데 제가 저쪽으로 갈 때, 서쪽으로 갈 때 잠깐 들려서 바베큐 먹었던, 어, 여기 자리 있네? 여기다 옮겨서 될까요? 소울맨 바베큐 열었나? 저기 오픈은 써져 있어요. 배가 고파가지고 바베큐 좀 먹자고요. 소울맨 바베큐 열 시인데 먹으려고요. 열렸겠지? 오픈이라고 써여 있으니까 열렸어야 되는데. 아이, 닫혔네. 왜, 왜 열렸다고 그런 거야?
오픈, 오픈을 꺼야지. 어? They close, right? Close at nine. I said open. <laughs> 아, right there. 저기 open daily 일레븐부터 나인이네요. 에이, 에이, 좀 먹어보려고 했더니 다 틀렸네요. 네, 그냥 할 수 없이 배가 고파가지고 제 걸 먹어야겠어요. 오늘은 햇반 두 개 데웠고요. 오, 뜨거워. 오, 뜨거워, 뜨거워. 두 개 데웠고, 사발면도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아, 곧 가야 돼요, 한국 마트에. 근데 지금 가다가 들릴 한국 마트가 있을까? 플로리다에 가야지 있는데, 제가 아는 데는 그 플로리다 가면은 이제 게인즈빌이라는 곳에 짬뽕 맛있게 하는 집이 하나 있어요. 대학교 옆에. 거기를 들렸다 갈까. 이거 우동 다 아시죠? 옛날에 그 너구리인가? 이거 너구리가 아니라 이거 뭐죠? 템푸라 우동? 참 애들 때 맛있게 먹었는데 애들 때 나온 건가 이게? 반찬도 단무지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어, 김을 좀 꺼내야죠. 김 좀 꺼내고요. 어, 김 뜯어놓은 게 없네. 양반김을 먹겠습니다. 오늘은 한 두 개 먹을 것 같아요. 양반김하고 먹자고요. 어이구. 자, 잘 먹겠습니다. 열 시 반이고요. 내일 아침에 여덟 시 지나서 천천히 천천히 가도 돼요. 이제 천 마일밖에 안 남았어요. 그 템파 창고까지. 내일 금요일, 토요일 운전하면은 도착이에요. 그러면 일요일 하루는 거기 가서 덥더라도 운동 한번 하러 가려고요. 어, 골프 너무 치고 싶어요. 오늘도 일하면서 계속 버지니아 가면은 골프 치러 가야지, 골프 치러 가야지 이 생각만 했어요. 예, 골프장에 가면은 그냥, 그냥 힐링이 좀 돼요. <coughs> 그냥 넓은 잔디 막 카트 타고 달려도 좋고 걸어도 좋고. 예, 아무튼 이번 일요일은 그 플로리다 아무리 더워도 가서 운동 한번 해야겠어요.
자, 저는 먹고 그냥 뭐 늦게 자려고요. 밥 먹고 뭐 유튜브도 좀 보고 그러다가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불기 전에 빨리 먹어야죠. 예. 잘 먹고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단무지 있어서 다행이에요. 들어갈게요. 오.